한 개는 구해질.
아, 딱 380 나오네.
엠블럼이 그만큼 좋습니다. 진짜로.
딱 엠블럼 끼니까 380 나왔네. 속도 귀찮아.
저도 벌써 하나 나왔어요. 아, 씨발 쓰레기 엔진.
어제 성우님 들어오신 것 같던데.
예, 저한테 많이 혼났습니다.
왜요? <laughs> 뭐 잘못했어요?
진심으로 밤이가 살살하라 그랬어요, 저한테.
왜? 지금 뭐 찐텐으로 화나셨어요?
예.
무슨 일 있으셨길래?
밤이가 마이크 끄고 저보고 살살하라 그랬어요, 막. <laughs>
무슨 일 있으셨어요?
아니, 제가 어제 분명히 그렇게 말했잖아요, 강화탑.
아, 그거요? 네.
근데 지금 제가 솔직하게 이거 뭐 자랑은 아닌데 제가 지금 여기 서버에서 지금 제일 높은 접속 유지율을 하고 있잖아요.
예. 그죠. 그죠.
거기다가 제가 길만 거 여기 있는 서버인 오래 한 사람들 다 알고 있는데
예.
저희 길드마크 달고 계속 막 강화탑 구한다고 계속 올리는 거예요. 데칼 구한다고.
예.
근데 이제 하은님이 보기에는 이제 또 그게 안쓰러워 갖고 자기 거 빼서 팔았나 봐요.
음. 아, 하은님이.
네, 자기 걸 빼서 판 거예요.
예. 예.
아, 갑자기 구했다고 이뻐 죽겠다고 막 이러면서 좋아하기만 하고.
예. 아이고.
내가 컨트롤 연습하라고 했는데
왜 이렇게 속도에 집착을 하시지?
그거를 또 거기서 제가 그래도 좀 아침에 자기 전에 있었던 일을 좀 참았거든요.
예.
좀 참았는데 자고 일어나서 봤는데 뭐 이제 그때 저희 누구지? 태기님인가?
예.
이제 광속캐를 깨야 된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.
예.
아, 광속캐까지.
예.
아, 진짜 쪽팔려 가지고 씨.
아, 태기님이 그 광속계 또 도와달라고 그 help 친 거예요?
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대리를 써 가지고 광석회를 10 판을 깨 놓은 거예요.
네. 대리를요?
예.
아이고. 그 리와인드 짓고 있는 그 대리 보셨나 보구나.
아, 거기다가 부탁을 했는지 다른 사람한테 부탁했는지 뭐 판당 300만 원인가 해 가지고 했다고.
네.